안녕하십니까? 대한바른자세연구회 이형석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올린 영상에 대해서 구독자님께서 질문을 하나 해주셨어요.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자께서 저한테 어떤 질문을 해주셨냐면요, 제가 오십견에 대해서 두 가지 영상을 올렸었어요. 한 가지는 이제 팔을 앞으로 올리기 불편할 때 팔을 쉽게 올라, 올릴 수 있는 방법하고요. 한 가지는 이제 팔이 뒤로 올라가지 않았을 때 또 역시 뒤로 올라가기 편하게 만드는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, 구독자님께서는 어, 팔이 안 올라가셨던 모양입니다. 팔이 안 올라가셔서 이걸 이제 앞에다 책상을 놓고 어, 팔꿈치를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리는, 내리는 동작을 하려고 하셨는데 그 팔꿈치를 책상으로 내리는 힘이 전혀 없으셨나 봐요. 그래서 힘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은 이 팔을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건지, 아니면은 어, 힘이 내리는 힘이 없으면은 그 오십견에서 팔을 올릴 수 있는 동작이 없는 건지, 다른 새로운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습니다. 일단 저희 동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신 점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. 음. 자, 책상을 놓고 이 팔꿈치로 이제 책상을 내리려고 하는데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. 그럼 내릴 수가 없겠죠. 내리는, 내릴 수는 있어도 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간다는 얘기겠죠. 이럴 때 이 내리는 힘을, 내리는 힘을 쉽게 생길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일단 옆으로 벽을 앞에 두고, 벽을 앞에 두고 옆으로 이렇게 앉습니다. 벽을 앞에 두고 주먹을 살짝 쥐세요. 그러니까 팔을 올리기 힘들지만 팔을 이렇게 올리는 게 힘든 거지, 이 허리 정도 높이에서는 어, 팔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서 그 벽 앞에 주먹을 살짝 쥐고 이렇게 벽에다 대고 주먹을 놓으세요. 그리고 벽을 향해서 이 주먹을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. 밀어주는데 역시 삼 초간 삼 회를 하시는 거예요. 자, 벽을 향해서 이렇게 벽을 대고, 대고 밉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. 힘 빼세요. 자, 숨쉬기 한번 하시고, 자, 다시 한번 벽에 대고 또 밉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. 자, 힘 빼시고. 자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자, 벽에다 손을 대시고 다시 밀어주세요. 힘있게 하나, 둘, 셋. 자, 힘 빼십시오. 자, 이렇게 동작을 벽을 향해 미는 동작을 세 번을 하시고요. 어, 이렇게 벽을 미는 방법도 효과가 있지만 만약에 옆에 누군가 도와주실 분이 있다면 악수를 하고 하셔도 돼요.
악수를 한 상황에서, 이렇게 악수를 한 상황에서 그 팔이 안 올라가는 사람들은, 내리는 힘이 없는 사람들은 밀어주는 거고, 그 상대편은 내 손에 밀리지 않도록 저지를 시켜주는 겁니다. 그렇게 삼 초간 있다가 그 저지를 시켜주는 손을 힘을 빼면은 이 힘없는 사람 손이 이렇게 앞으로 튕겨나가게 되겠죠. 그런 동작을 세 번을 하면은 혼자서 벽을 대고 미는 동작에 비해서는 좀 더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일단 세 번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책상을 앞에다 놓고 이렇게 팔꿈치를 대고 밑으로 내려보세요. 그럼 훨씬 내려, 내리는 힘이 생겼다는 걸 본인 스스로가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럼 이제 내려가는 힘이 생겼죠? 그 내려가는 힘을 가지고 저 책상을 향해서 미는 거예요. 자, 책상을 향해서 아래로 이렇게 아래로 쭉 이렇게 삼 초간을 밀어주는 동작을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다, 설명드린 거와 마찬가지로 세 번을 해주시고 나서 천천히 팔을 이렇게 올리면은 쉽게 더 많이 올라가는 걸 스스로 느낄 수가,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은 어, 구독자님께서 저에게 관심을 가져다 주는, 가져주시는 고마운 구독자님께서 그 질문을 지난번에 해주셨는데요. 제가 영상을 좀 늦게 올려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